오늘은 간단합니다. 이런 형태의 타일 있죠. 엇갈린 형태. 물론 기본도 제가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릴 겁니다. 이런 타일을 만드는 방법을 모델링으로 하는 거 있죠. 지금 모델링입니다. 모델링 하는 방법과 그리고 내가 선생님 맵으로는 할 수 없습니까? 하는 거 있죠. 나 맵으로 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공간 하나 만들어지면요, 내가 맵을 만들어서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얍! 맵 나라 얍 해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진 거를 여서 이렇게 평 여가지고요. 맵으로서 해결한 방법 1400 해주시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맵 만드는 방법도 보여드릴 겁니다. 맵을 만들어서 적용한 방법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은 굳이 얘기하면 세 가지입니다. 모델링 1번, 기본적인 맵 만드는 방법 2번, 세 번째는 브이레이 통해서 만드는 방법 세 가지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엇갈린 패턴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정각 패턴의 대리석 타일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길지만 여러분한테 충분히 도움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요, 이미 여러 번 다뤘긴 하지만은 대리석 타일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제가 적어놨지만 엇갈리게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건가, 이것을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그래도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기본적인 모델링 방법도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앞서서요, 항상 여러분들 맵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가는 사이트 중에 하나가 스케치업 텍스처즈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서 텍스처 보이시죠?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맵을 일단 구하셔야 돼요. 보통 맵은 architecture, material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대리석을 한다면 마블 가시면 되고요. 타일은 여기 가시면 돼요. 저희는 그냥 마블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여기 크림 보이시죠? 크림 계통에서 제가 뭐 아무거나 해볼게요. 여기서 뭐 이런 거 하겠다, 뭐 이런 걸 하나 눌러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죠. 다운로드 받는데 하루에 한 15개 정도는 다운로드가 됩니다. 무료로요. 요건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맵은 받았다 치고요. 바로 다음 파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정말 빨리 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모델링 방법. 오늘은 일단 기본 형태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바닥에 만약에 깔리는 대리석 형태다. 우선 그럴 경우에는 top view로 먼저 해주는 게 좋아요. 뭐 기왕 어차피 위에서 볼 거니까요. Shift 키를 꾹 눌러서 약간 이동을 하고요. R, 사각형이 되겠죠. 사각형을 눌러서요. 뭐 타일인데 예를 들면 난 600, 600이야. 600, 쉼표 600.
엔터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V12에 600 된 거 보이시죠? 여기서요, 스페이스 눌러 완료시키고요. 그 다음에 zoom extend, 저는 Z로 줌 단축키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서요, 수치값은 뭐 사람마다 다르게 하는데 저는 보통 10mm 정도를 합니다. 그래서 P를 해서요, 위로 10 올라옵니다. 10 엔터 스페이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두께가 나왔죠. 항상 여러분들 수치 입력하실 때는 V12 잘 보시고요. 수치 입력 후에 뭐였습니까? 엔터 그리고 스페이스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요, F를 누릅니다. 뭡니까? Offset이죠. Offset을 눌러서 안쪽으로 대략적으로 한 5mm 들어가면 돼요. 5 스페이스. 어떻게? F가 offset이래잖아. F에서 offset을 해서 어떻게 안쪽으로 5mm 정도 들어가면 돼요. 알겠죠? 그리고 나서 얘를 두께를 줄 수도 있는데요. 두께가 아니고요. M입니다. M. 이동, 이동, 이동을 누르고요. 찍고 움직이면 이렇게 면이 날아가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스케치업 기본 중에 접기라는 게 있습니다. Alt 누르면 접기가 되는데 그거 말고요. 우리 키보드에 보시면 방향키 있죠. 방향키 위로 고정을 누르고요. 다시 한번 더 마우스 살짝 흔들어 봐요. 그 위로 올라간 거 보이죠? 그래서 O 엔터입니다. 스페이스 이렇게 하시면 돼요. 키보드에 제가 말했던 방향키는 뭐냐면요, 이겁니다. 이거를 누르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하도 얘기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이미지로 보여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자면요, 얘를 눌러서 M이라고 했죠. 이동 찍고 움직여요. 그리고 화살표 위로 고정하면 어떻게, 파란색으로 지금 뭔가 떴죠? 마우스 살짝 움직입니다. 그 위로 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O 엔터 스페이스 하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보이시죠? 방금 한 게 축 고정이라는 기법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대리석이 되든 타일이 되든 여기에 맵이 들어가면 될 문제입니다. 어떻게 맵을 넣습니까? 하면은 뭐 재질 넣는 것은 되게 간단하긴 한데요. 이것도 간단한 기법이 있습니다. Material에 가서요. 우선 in model 누릅니다. Material에서 in model 누르고요. 지금은 저는 요거 list view 되어 있는데 list view 말고 요걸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 아이콘 눌러서 일단 다 삭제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눌러서 delete all 해가 여기서 시작해 볼게요. 보통 우리가 대리석이란 거 하면은 줄눈이란 게 있죠. 줄눈 뭐 모르타르가 들어가든 뭐가 들어가든 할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요걸로 표현하면 돼요. 요 부분. 그런데 선택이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컨트롤 A를 합니다. 알겠죠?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컨트롤 A. 이게 뭐예요? 전체 선택이죠. 전체 선택을 하고요. 재질을 만들어요.
자, 여기서 콩 눌러서 어떻게 재질 만드는데 여기를 뭐랄까요? 줄눈이랄까요? 색상은 뭐 약간 어둡게 해보겠습니다. 뭐 선생님 이렇게 어두운 게 들어갑니까? 그냥 일단 어둡게 해보겠습니다. 해서 오케이 해서 그냥 전체 다 해버립니다. 스페이스. 그리고 나서 새 재질을 하나 더 만들어요. 새 재질 만드는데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맵 있죠? 그 맵을 넣어주는데 여기를 어떻게 콩 눌러서 우리가 구한 맵 있죠? 얘를 넣어줍니다. 여기에 수치가 100, 100 돼 있는데 보통은 여기가 100, 100이 아니라 뭐 우리 원래 수치라 할 수 있는 800, 800 있죠? 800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해줍니다. 이름은 어떻게 할까요? 대리석 해놓을게요. 대리석 해놓고요. 오케이 해주고요. 위에 면만 통 적용합니다. 그럼 어때요? 들어갔죠? 사이즈가 맞으면 굳이 뭐 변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나서 트리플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Make Group 해서 어떻게 M 해가지고요. 찍고 컨트롤 키 눌러서 어떻게 여기 끝을 복사한 다음에 곱하기 예를 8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연속 복사됐죠? 다시 전부 선택해서 어떻게 M 해가지고요. 찍고 컨트롤 키 눌러서 어떻게 여기를 찍어서 곱하기 8 해보겠습니다. 스페이스 Z 하면 어떻게 돼요? 이런 Z가 아니라 여러분들 단축키 안 걸었으면 요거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화면에 문제 딱 맞춰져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이 방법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패턴이 다르다는 게 뭐냐면은 멀리서 보면요. 멀리서 자, 요거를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멀리서 보면은 뭔가 이상하게 요런 게 요런 게 요런 게 이어지는 게 보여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은 미러 있죠. 미러를 해가지고 그냥 좌우를 뒤집어요. 이렇게 한번 뒤집어주고 위아래를 한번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얘 선택해서 어떻게 요거는 뭐 좌우로만 뒤집어 줄게요. 좌우로만 뒤집어 주고요. 얘는 그러면 위아래만 뒤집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요거만 선택해서요. 그래서 위아래로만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통. 그럼 어떻게 돼요? 패턴이 조금 달라졌죠? 얘네들을 다시 선택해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은 M 해가지고 컨트롤 키 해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복사통 하는 것도 하나의 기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보이죠? 그럼 멀리서 보면 대리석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괜찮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얘를 M 해가지고요. 컨트롤 키를 복사하고요. 얘는 또 통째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미러 해가지고 다시 위아래로 뒤집어줘요. 그럼 또 다른 패턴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선택해서 어떻게 요 정도만 해도 상당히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컨트롤 키에서 어떻게 요렇게 끝에 탕 부딪혀주면 어떻게 돼요? 조금 패턴이 달라질 수가 있다. 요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첫 번째 모델 파트인데 지금은 정각형입니다. 이후로는 제가 정각형이 아닌 걸 보여드릴 건데요. 자, 똑같은 기법으로 합니다. Top view로 갔다가요. 1200에 400을 만들어 볼게요. 1200에 400입니다. 텍스 같은 것도 이런 느낌 만든대요. 똑같아요. P에서 어떻게 하면 된댔어요? 위로 예를 들면 10mm 합니다. F에서 안쪽으로 5mm, 그리고 얘를 선택해서 M에서 위로 고정해서 어떻게? 5mm 스페이스. 전부 선택해서 먼저 줄눈제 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얘를 이어주면 돼요. 됐죠? 다만 맵이 안 맞거든요. 이럴 경우에는요. 그럴 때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요. 텍스처 포지션을 이용해서 이 스케일 요렇게 해서 맞추는 거 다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뭐 이렇게 맞춰도 되고요. 안 맞춰도 됩니다. 그거는 본인 마음이긴 해요. 적당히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맞출 땐 이런 방법이 있다. 근데 여기에 딱 맞추고 싶다면은 사실 그냥 하시면은 안 되고요. 루비 중에서 이런 루비가 있습니다. 이름이 뭐냐? 스케치업 UV라는 게 있어요. 얘를 이용해서요. 자, 얘를 누르고 나서, 자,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요거 누르고 나서 오른쪽, 자, 선택해서 해볼게요. 얘입니다. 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여기에 보시면 planar map 있죠. 요걸 하면 어떻게? 요게 맵이 눌려주면서 맞춰줘요. 보이죠? planar map도 박스 맵도 있는데 그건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을 짓고요. M 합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똑같이 복사를, 여기까지는 기본 같아요. 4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4개 됐죠? 선생님 이거 엇갈리기 어떻게 합니까? 생각외로 간단해요. M 해서요. 컨트롤 키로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 자, 여기서 원래는 스케일로 변경할 수 있는데 스케일로 찌그러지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바꾸는 방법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얘네들을 선택을 해볼게요. 요렇게 해서, 자, top view라는 게 낫겠죠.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요. 우리가 1200, 400이죠. M 눌러서 어디를 찍어도 상관없어요. 오른쪽 고정을 해서요. 어떻게? 600 하면 어떻게 됐어요? 엇갈리게 됩니다. 보이죠? 600입니다. 할 때 제가 방금 뭐 했냐면은 오른쪽 고정을 눌렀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른쪽이 붉은색 축 고정이에요. 왼쪽은 초록색 축 고정. 알겠죠? 그럼 선생님 끝에가 안 맞습니다. 이럴 때 스케일로 줄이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스케일 줄일 수 있어요. 줄이면은 이 중간을 잡고 줄이면 되긴 해요. 보이죠? 근데 문제는 타일이 찌그러집니다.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찌그러지죠? 그래서 이런 거를 줄일 때는 루비 중에 딴 거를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 바로 루비 중에 Stretch by Area라는 게 있습니다. 요겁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될 이 루비는 Stretch by Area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점을 이동하는 겁니다. 얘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택해요. 점이 나오죠. 보이죠? 이 빨간색 점을 잡고 찍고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상 객체 쪽으로 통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맵은 찌그러지지 않고 이렇게 물체가 맞춰져요. 보이죠? 얘를 선택해서 어떻게 이제 반대편으로 우리가 복사를 하시면 돼요. 여기에 끝점 있죠? 얘를 M 해가지고 컨트롤 키 눌러가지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쪽 있죠? 반대편 나와라 해가지고 여기 끝점이 여기 있겠네요. 보이시죠? 여기다가 통 하면 어떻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맞춰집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엇갈려졌죠? 다시 선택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M 해서요. 찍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가가지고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됐죠? 근데 만약에 선생님 저 Stretch by Area 사용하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선생님 쉬워요. 이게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뭐냐? 다시 만들면 돼요. 그냥 사각형 편안하게 요거 찍고요. 요걸 찍고 수치만 기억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P에서 첫 번째는 10mm 했죠. 10mm 하고 F에서 안쪽을 얼마? 5mm 하고요. 그 다음에 얘 찍어서 M 해가지고 위로 고정해가지고 얼마? 5mm 해주시고 어떻게? 전부 선택해주고요. 얘를 먼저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통려주면 어떻게 돼요? 됐죠? 그룹을 지어가지고 반대편으로 복사해주면은 끝이다. 이게 모델링 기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사실 모델링 기법 제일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제일 어떻게 보면은 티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1번 기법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 두 번째 맵 방법은 뭡니까? 저는 이 사이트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사이트를 활용하는 겁니다. 사이트 활용. 정말 좋은 웹사이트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름은 아키텍스처라고 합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사실 유료 모드도 있고 무료 모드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유료도 해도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일단 그냥 또 만들어지니까 해볼게요. Create를 누르게 되면요. 여기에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여기서 만든다는 겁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오랫동안 3D 하면서 아, 이 사이트 정말 좋은 데구나 라는 생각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만 얘기 드릴 테니까 연구를 좀 해보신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여기 뭐 로우와 column이라는 게 있는데요. 일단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 개 두 개 해보겠습니다. 두 개 두 개. 됐죠? 두 번째가 중요하겠죠. 우리가 일반적인 정각형을 할 때는요. 스택 돼 있는 거 하시면 돼요. 우선 정각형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이 패턴을 해주시고요. 두 개 두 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material 먼저 하지 마시고요. 여기 엣지 보시죠. 엣지부터 하는 게 좋아요. 엣지에 핸드메이드 했는데 핸드메이드 말고요. 파인 되는 거 있죠. 일반적으로 저는 파인 모드를 많이 합니다.
파여서 그런가? <laughs> 죄송합니다. 자, 파일 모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다 프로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면은 조인트, 즉 연결되는 부분에 대해서 모르타르가 되어 있습니다. 난 모르타르가 싫어하면 solid fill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넣어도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색상을 통통 해볼까요? 오케이. 하면 어떻게 돼요? 바뀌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이런 색상 하시는 분 없겠죠? 그리고 얘가 두께입니다. 5mm 되는데 5mm가 조금 얇아 보일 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10mm 정도 하는 경우도 있다. 10mm 너무 두꺼워요 하면은 다시 5mm 하십시오. 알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고 나서 나머지 옵션은 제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너무 프로가 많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한번 눌러보십시오. 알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시면 width height 보이시죠? 얘가 중요한데요. 얘가 800, 800 해보겠습니다. 800, 800. 그럼 800, 800이란 건 뭐냐면은, 자, 느낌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아까 5mm 작아지죠? 그래서 제가 아까 이거 10mm 정도 해야 된다고 얘기 드린 거예요. 보이시죠? 800, 800은 여기가 800이고 여기가 800이란 겁니다. 한 칸은 그럼 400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럼 내가 800, 800짜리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1600, 1600이 맞는데 사실 스케치업에서 그냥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800, 800 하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먼저 제가 어떻게 했어요? 먼저 패턴을 정한다. 두 번째는 어떻게? 줄눈을 정한다. 세 번째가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맵을 정합니다. 맵은 위에 보시면요. 요거를 보시면 되는데 사이즈를 우리 맞췄죠. 그래서 얘를 통 누르게 되면은 뭘 열 건지가 나와요. 뭐 travertine 하니 limestone 하니 여기 뭐는 스톤이고 내려가면 브릭이고 내려가면 우드가 있고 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뭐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테라조 쪽으로 가볼까요? 얍. 말이 안 되긴 했지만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뭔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끝은 어떻게 하면 되냐? 세이브 누르고요. 여기 뭐 다운로드 나오죠? 그냥 다운로드 합니다. 그러면은 된다는 거. 맵은 나왔어요. 자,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스케치업으로 옵니다. 제가 매우 간단한 벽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각형을 해가지고요. R에서 뭐 5000, 5000짜리 하나 만들어서요. F에서 바깥쪽으로 할까요? 한 100 정도 하고요. 얘를 지우고 요렇게 해서 P에서 높이 값은 2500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여기다가 저걸 놓고 싶어요. 간단해요. 재질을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맵을 열면 되겠죠? 여기를 선택해서요. 우리가 만든 맵을 열어줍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랬어요? 저기서 800, 800 했으면은 여기가 얼마가 된다 했습니까?
1600, 1600 해줘야지만 어떻게 800, 800짜리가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OK 해서 이어 보겠습니다. 어때요? 들어갔죠? 대략적인 사이즈 한번 볼까요? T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T로 해서 이렇게 해서 쭉 찍어서 보면은 얼마 나옵니까? 대략적으로 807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된다. 선생님 위치가 안 맞아요. 그럼 이제 얘를 선택해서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텍스트 나오죠? 그래서 포지션 누릅니다. 보통은 이렇게 해서요. 이 붉은색의 이동 보이시죠? 이동을 어딘가에 끄트머리에 통 가면 된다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누가 봐도 이거 800, 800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좀 맞춰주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해주는 것도 해주는 거지만 이 위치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케일을 좀 맞춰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자, 요 스케일은 요거 회전 누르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마우스에서 텍스트에서 포지션 한 다음에 이동을 해서 이렇게 맞춰주고요. 스케일 살짝 이렇게 움직여 보면 어떻게 밑으로 내려간 거 보이죠? 적당하게 맞춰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얍! 어때요? 적당히 맞췄죠? 이렇게 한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이게 두 번째 방법인데 맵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 엇갈리게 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자, 방금 전에는 정각형이었죠. 정각형이니까 엇갈리게 하는 건 어떻게 하냐? 좀 간단한 얘기인데요. 위에서 요 패턴 있죠? 패턴에 보시면은 헤링본도 있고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common 설정이죠. 설정도 있고 뭐 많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 교차하는 건 요걸 하시면 될 거예요. 보이죠? 됐죠? 그리고 나서 width하고 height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예를 들면은요, 1200에 400각을 하겠다 이거요. 자, 한번 적어 볼게요. 1200에 400각을 하고 싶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제가 가로 세로라고 했잖아요. 가로 세로. 그럼 가로 세로 잠깐 보시면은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조금 골치가 아파 이거는. 여기서 간단히 볼게요. width가 1200이고 얘가 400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올 거예요. 그럼 결론은 얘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얘는 이제 400이니까 얘가 200이 되겠죠. 맞죠? 왜냐? 이게 400이니까요. 그러면은 내가 400을 맞추고 싶다면은 어떻게 두 배가 되죠? 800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 얘가 400이 될 겁니다. 얘가 2400일게요. 2400 하면 어떻게 되냐? 요것도 좀 생각해 봐야 될게요. 반반이 끊기잖아요. 여기가 2400이요. 맞죠? 반반이 끊깁니다. 그러면은 얘 절반 얘 절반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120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결국은 뭐냐? 두 배를 해주면은 우리가 조금 계산하기 편하다. 됐죠? 그 다음에 뭐 줄눈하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여기서 세이브해서 저장하기 해서 한번 볼게요.
스케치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새 재질 만들기 해야 되겠죠? 얘를 눌러서 어떻게 맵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 넣고요. 얘는 어쨌든 저쨌든 2400이 됐으니까 2400 해볼까요? 하면 2400이 될 겁니다. 오케이, 뿅 이렇게 해주시면 어떻게 됐어요? 들어갔죠? 한번 간단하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T를 이용해서요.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슝 대충 했을 때 대략적으로 400 나온 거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했을 때 얼마? 1200이 나오는 거 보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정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맵 사이트 활용한 방법인데요. 제가 일부만 보여드렸는데 요걸 잘 활용하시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표현이 잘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세 번째는 뭡니까? 세 번째는 브이레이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브이레이 활용. 사실 근데 V-Ray가 정말 괜찮은데요. 여러분들이 V-Ray 전혀 못 다루거나 설치가 안 됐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V-Ray를 조금이라도 하신 분들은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V-Ray에서 요거 있죠. Accelerator 누르게 되면은 맨 앞에 있는 material 있죠. Material에서 새 재질을 먼저 만들 겁니다. 새 재질은 얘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눌러서 material에서 generic해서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새 재질 만들어졌죠. 여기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일단 새 재질을 만든다. 원래 맥스에서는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건데요. 이제 스케치업은 기본이 안 돼 있다 보니 V-Ray를 활용하는데 diffuse가 색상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거 보이시죠? 이게 맵 만드는 건데요. 여러분들 딴 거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누릅니다. 누르게 되면은 이 밑에 보면 tiles라는 게 있어요. Tiles. Tiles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게 보이나요? 얘를 통 누릅니다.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어떻게? 새 재질 만들고 diffuse입니다. Diffuse가 뭐냐면은 DIFFUS죠. 색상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아까 체크무늬 있죠? 체크무늬를 콩 누르면은 맵을 만드는데 여기서 딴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위에 게 맵이고요. 요게 맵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모르타르가 줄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법칙은 간단해요. 얘를 두 개 두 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요 부분 보시죠? 요 색상 보지 마세요. 얘를 눌러서 비트맵 눌러서요. 우리가 준비한 맵 있죠? 준비한 맵을 어떻게 넣어줍니다. 넣었죠? 그런 다음에 얘를 눌러서 위로 올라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있냐면은 맵 위에 선이 그어졌을 거예요. 됐죠? 두 번째 밑으로 내려서 이게 줄눈의 크기인데 얘는 보통 예전에 맥스 할 때는 0.2 정도 되는데 여기는 0.3 정도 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 색상을 어떻게 콩 눌러서 정해주시면 돼요. 색상은 뭐 여기서 대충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끝입니다. 0.3, 요거 0.3입니다. 이 장관 아닙니다. 요렇게. 그럼 끝이에요. 다 만들어진 거예요. 해서 어떻게 만들어져 있죠. 이게 우리가 만들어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어떻게 넣어주시면 돼요. 끝입니다. 선생님 타일 사이즈가 안 맞아요. 해놓고 나서 material 오셔가지고요. Edit 누른 다음에 여기 사이즈 보이시죠? 사이즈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되는데 800각을 원하면은 1600 입력하면 돼요. 1600 이렇게 하면 어떻게 만들어진다. 사실 이걸 저는 활용을 많이 하긴 하지만 뭐 여러분들 브이레이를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맨 마지막인 겁니다. 위치 맞추는 건 여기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텍스처 포지션 눌러서 어떻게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된다. 스페이스 해주면 끝이겠죠. 이 방법입니다. 그럼 선생님 엇갈리기는 어떻게 합니까? 똑같아요. 요 S 에디터 눌러서요. 아까 전에 요거 있죠. 맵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이렇게 푸른색 들어와요. 여기 보시면은 위에 커스텀 타일 보이죠? 얘를 콩 눌러서요. 러닝 본드 하시면 돼요. 이게 보통 엇갈린 형태입니다. 보이죠? 그 다음은 똑같습니다. 똑같은 형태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어떻게 돼요? 반반 한 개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서 얼마 입력하면 되겠어요? 예를 들면은 내가 1200에 400이다 하면은 2400에 2400 해주시고요. 밑에는 얼마 800 하면 되겠죠. 근데 선생님 링크 걸렸어요. 그때는 요거 링크를 깨요. 링크를 깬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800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러면은 가로는 2400, 세로는 800짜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2400, 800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보세요. 대략적으로 1200 나오죠? 그럼 높이값 한번 볼까요? 높이값은 어떻게 돼요? 405가 나오죠? 왜냐? 두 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쪽이 깔끔하냐는 여러분 요거 보고 비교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선이 조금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 자, 다시 요렇게 해가지고요. 이 브이레이로 다시 올라와서요. 제가 아까 두 개 두 개를 했죠. 정각형이 아니라 여러분들 약간의 연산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1200에 400이면은 잠깐만요. 계산해 볼게요. 1200에 400이면 3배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2, 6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될 겁니다. 보이나요? 가로세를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적용을 하는 거죠. 적용하는 건데 예를 들면 여기다가 2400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가로는 2400이 나올 거예요. 한번 재볼까요? 그러니까 1200이란 거죠. 한번 봅시다. 1200이죠. 그리고 밑으로 한번 내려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돼요? 대략적으로 400이 나오죠. 그러니까는 이거 할 때는 약간의 연산을 해서 몇 배냐 보면은 정각형의 형태로 해서 우리가 이쁘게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게 브이레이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느 쪽이든 간에요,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브이레이를 이런 기능을 활용한 경우 꽤 많기 때문에 브이레이를 완벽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타일하는 법에서요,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조금 모아서 설명해 드렸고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